모종을 심은 지 벌써 한 달, 그리고 많게, 작게는 일주일이 지난 식물들입니다. 자, 이 식물들에게, 이 식물들에게 저희가 농부가 해줘야 될 일이 있어요. 식물은 그냥 두면 크는 게 아니고요. 잘 가꾸어줘야 무럭무럭 뿌리도 내리고 잘 자랍니다. 이건 고추 모종인데요. 고추 모종에 있는 옆에 이렇게 나 있는 곁순들을 떼주어야 영양분들이 필요 없는 곳에 가지 않고 쑥쑥쑥 위로 자라서 고추가 튼실튼실하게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식물들의 곁순을 제거해보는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고추나무에 있는 곁순을 이렇게 제거해 주고요. 그리고 이거는 심은 지 한 달 되는 오이 모종인데요. 벌써 이렇게 오이 열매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근데 여기 필요 없는 잎들이 있지요. 이 잎들은 잘라주시면 그 영양분이 자, 오이 열매에 간다고 합니다. 자, 필요 없는 영양분은 제가 잎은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 자, 오이순도 잘랐고요. 그리고 가지나무에 있는, 이거는 가지나무인데요. 가지나무에 있는 곁순도 필요 없는 곁순, 자, 이렇게 잘라서 없애주면 가지가 열리는데 더 튼실튼실하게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여기도 다 잘라주고 필요 없는 잎이니까 과감하게 아낌없이 이렇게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토마토 나무가 있지요. 토마토 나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키만 쑥쑥쑥쑥 크는 게 아니고 튼실튼실한 뿌리를 가지려고 하면, 튼실튼실한 열매가 열리려고 하면은요, 자, 필요 없는 이렇게 장가지를 없애주어야 불필요하게 옆으로 뻗지 않고 쑥쑥쑥 자란다고 합니다. 자, 여기도 잘라서 해주시고, 여기는 한 달 정도 된 토마토 나무인데요. 자, 제법 많이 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세요. 꽃도 폈지요. 자, 꽃이 펴기 시작했는데요. 필요 없는 가지들을 잘라 주어야 위로 쑥쑥쑥 큽니다. 토마토는 많이 열릴수록 좋겠지만 튼튼하고 크게 자라면 더 맛있는 토마토가 열리겠지요. 자, 여기도 옆에 잘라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굳이 필요없는 나무 곁가지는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이 해줘야 될 것은요, 토마토 키가 많이 자랐기 때문에 이렇게 지주대를 세워서, 자, 토마토 나무가 위로 쑥쑥 클 수 있도록 줄 같은 걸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토마토가 위로 쑥쑥쑥쑥 자라게 될 것입니다. 자, 가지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지가 위로 쑥쑥쑥 클 수 있도록 이렇게 지주대를 세워서 주시고, 그리고 저기 오이나무도 지주대를 세워서 모든 식물이 커가면 위로 쑥쑥쑥 자랄 수 있도록 지주대를 세워서 위로 어느 정도 키가 위로 자랄 수 있도록 해 주어야 됩니다. 그래야 옆으로 기울지 않고 쑥쑥 위로 자랄 수가 있습니다. 식물이 어느 정도 크면은 이렇게 지주대를 세워서 식물이 곧게 자랄 수 있도록 해주어야 됩니다. 자, 고추랑 다른 작물들이 어느 정도 컸기 때문에 이렇게 지주대를 세워서, 자, 식물이 곧게 자랄 수 있도록 해주는 작업을 할 것입니다. 식물이 커도 넘어지지 않게끔 깊숙이 이렇게 박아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다 박고 나면은 지주대와 식물을 연결하는 작업을 이렇게 묶어서 곧게 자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위로 묶어서 식물이 클 때마다 계속 이렇게 묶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종을 심고 나면 거의 한 달 정도 되면 식물이 열매를 맺기 시작할 때쯤 되면은 이제 영양분이 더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퇴비랑 그리고 한 이틀 동안 말린 커피가루, 커피가루에도 여러분 미네랄이라든지 영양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일정 비율로 섞어서 이렇게 섞어서 주시면 퇴비 효과도 있고 벌레 퇴치 효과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서 바로 이렇게 웃거름으로 주시면 됩니다. 모든 식물에 이렇게 조금씩 웃거름을 주시면 영양분을 먹고 식물들이 더 튼실하게 열리겠지요. 텃밭에 있는 모든 식물에게 이렇게 웃거름으로 뿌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골고루 뿌려주시면 물을 줄 때마다 스며들어서 좋을 것 같아요.